와룡봉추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와 LG화학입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에이비엘바이오 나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제가 이게 말씀을 드렸던 에이비엘바이오 뭐 중간중간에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요 자리는 지켜져야 되는 자리입니다. 24,500원 정도 되는 자리, 이 자리는 지켜져야 되는 자리입니다 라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어요. 여러 차례 드렸는데 그 자리를 일단 요때 찍고 한번 반등이 나오는 듯 했습니다만, 지난주 시장이 한번 이 조정이 강하게 나왔잖아요. 강한 조정과 함께 제약바이오 섹터들도 상당히 좀 이 조정이 컸고요. 그 차원에서 이런 정도의 모습이 나온 겁니다. 다행스럽다고 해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난주 금요일 날 시장이 폭락할 때 에이비엘바이오는 그나마 이만큼이라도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하락폭을 좀 줄였고요. 이 자리에서 이탈하고 마감을 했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에서 항상 말씀드릴 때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하루 정도 이탈되더라도 다음날 끄집어 올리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모습들의 종목들이 정말 많았고, 가장 최근에도 삼성전자도 있었었고요. 오늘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제넥신이 아니고 이 현대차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이제 그런 정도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얘도 페이크성 흐름이 나왔죠. 사실 이 캔들 굉장히 좋지 않은 캔들이었던 건 분명하고요. 다만 거래량이 얼마 안 나왔기 때문에 큰 의미를 갖지는 않은 상태였는데, 오늘 일단 다행스럽게도 시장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에이비엘바이오 시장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개념은 24,500원을 지켰다라는 거고요. 오늘 거래량이 좀 부족했던 건 좀 아쉽기는 한데요. 캔들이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 내일 우리 시장이 크게 문제만 없다면, 미국 시장에서 오늘 돌발 악재가 나와서 뭐 무너지는 상황 아니라고 한다면, 내일 시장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도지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도지가 예상이 되고요. 만약 내일 우리 시장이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거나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크게 움직이면서 뭐 좋은 흐름을 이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26,000원, 요 26,300원 정도 자리에 있는 요 자리에 돌파 시도를 한번 해볼 수는 있는데요. 전체적인 흐름은 요 캔들을 일단 지워가는, 지난주 금요일 날의 캔들을 지워가려고 하는 모습이 있기는 해요. 하루 쉬었다 가든 그냥 다이렉트로 달리든 그 다음 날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중요한 건 이 자리를 사실 또 보면 안 좋긴 합니다. 또 보면 뭐 볼 수는 있는데요.
진짜 이 만약에 한 번 더 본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를 이제는 이탈하면 안 되고 딱 찍고 그냥 올려주는 흐름으로 그렇게 가면 조금 더 강하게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또 한 번 보는 것보다는 요번에 올라올 때 반등이 나올 때 요 자리까지는 일단 반등이 나오면서 요 자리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올려주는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고 확률적으로 조금 더 높은 확률이 아닐까, 일단 그렇게 일봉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주봉의 경우에는 오늘 첫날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는데요. 이렇게 마감해도 상관없을 것이고요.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더 올라갈 여력 남아 있고요. 이번 주에 반대로 윗꼬리를 만약에 더 달고 지금 예를 들어 지금 이 60주선이 있잖아요. 이 60주선 밑으로 만약에 밀리는 흐름 나오게 돼서 윗꼬리를 길게 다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건 이제 그 부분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부분이고요. 월봉 <laughs> 오늘 첫날이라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오늘 분봉상의 수급을 놓고 보면 전반적으로 아침에 들어왔던 요 수급도 괜찮았고요. 오후에 들어왔던 이 수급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중간중간 조금 조금씩 이 매도가 좀 나오기는 했는데 아침에 들어왔던 물량에 대한 매도가 일부 조금 나온 부분이 어느 정도 좀 있어서 조금 상쇄가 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오후장에 이 들어왔던 수급들은 상당히 괜찮은 수급이 들어왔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이 수급을 고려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일봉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 하루 정도 쉬었다 가더라도 다음날 일단은 방향은 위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물론 전제 조건은 시장이 크게 문제가 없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은 있어요. 일단 내일 시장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미국 시장에서 특별한 돌발 악재가 없다라고 한다면 무난하게 마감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 시장도 내일 크게 걱정스러운 상황을 만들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막판 매도가 조금 기분 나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일 뭐 크게 밀릴 여지를 지금 보인다거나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거든요. 이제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뭐 크게 문제는 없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차적으로는 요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의 지지를 지금 계속 만들었잖아요. 27,500원 전후 자리. 이 자리에 지지를 계속 저항을 계속 만들었기 때문에 요번에도 요 자리에서는 한번 걸릴 것 같고요. 걸렸다가 26,300원 잡고 다시 올리는 이런 그림 쪽으로 큰 그림은 예상이 됩니다. 자, LG화학입니다. LG화학 같은 경우 제가 여기까지 열려는 있습니다만 87만원 정도까지는 열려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91만원에서 92만원 정도 사이는 지킬 가능성에 무게를 더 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주 목요일 날 일단 뭐 시장이 밀렸기 때문에 갭으로 밀려가지고 91만원짜리를 한번 깨긴 했어요. 깨긴 했는데 뭐 밀어 올렸잖아요. 밀어 올렸고 금요일 날 시장 급락과 함께 같이 밀려서 다시 이 자리 테스트를 또 했습니다. 91만원짜리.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가지고 양봉으로 끄집어 올리고 오늘 고가 마감을 했습니다. 종가 고가 마감을 했는데요. 이건 조금 더 윗꼬리를 달아줬으면 좀 좋았을 뻔했는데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만 일단은 이 캔들은 상당히 이제 반등을 볼 수 있는 캔들은 만들었다. 이렇게 되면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아직까지 시장이 조금 변동성이 커서 이 부분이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한데요. 요번에 지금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보면요. 다시 자릿수 한 번 정도는 바꾸는 그림은 한번 보지 않을까. 이번에 올라갈 때 이 지금 전고점을 최고가를 돌파하기는 조금 어려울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려울 걸로 보고 있고, 대신 자릿수를 한번 바꿀 수는, 장중에 한번 바꿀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 살짝 밀려가지고 차트를 조금 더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명절 지나고 한번 정도 슈팅을 한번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까. 일단 큰 그림 자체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기준은 스윙 기준입니다. 중장기를 기준으로 보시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알아서 하시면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스윙 기준인데, 그 당시에 이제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 먹을 게 없지 않느냐. 혹시 요 자리까지 온다 그러면 그나마 먹을 게 조금 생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자리에서는 먹을 게 조금 덜하지 않겠느냐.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그 차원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 쪽은 글쎄요, 저는 그렇게 매력적인 자리에 있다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지금 기존에 보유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판단할 때는 스윙 기준으로 놓고 보면 자릿수 한번 살짝 바꾸는 정도의 흐름에서 한 번은 맞고 내려왔다가 여기서 차트를 조금 더 만들어서 다시 한번 이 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시간은 조금 더 걸릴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림은 아주 좋습니다. 주봉 그림은 이번 주 변곡이 될 수도 있겠어요. 괜찮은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이번 주 위로 조금 더 올라갈 여력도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사실 뭐 주봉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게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일단 수렴 과정을 지금 보이는 듯한 느낌이 지금 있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이번 주, 다음 주 정도에서는 방향성 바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절 전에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다. 다음 주가 3거래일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그냥 한 주 정도 쉬어가면서 방향성을 나타낼 수 있는 어떤 탐색 구간, 모색 구간 정도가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명절 지나고 나서는 아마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 주봉상으로도 일단 그렇게 보입니다. 빠르면 다음 주에 나올 수도 있을 거고요. 위든 아래든 늦으면 명절 지나고 나올 가능성에 일단 무게가 실립니다. 아, 월봉 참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정말 대단한 월봉이고요. 아직은 뭐 오늘 첫날이니까 다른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 분봉 수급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상당히 좋았고요. 전체적으로 아침에 들어왔던 요 수급 얼마 안 되는 수급처럼 보입니다만 이 수급도 나름 괜찮은 수급이었고요. 요때 조금 물량이 좀 나오기는 했는데 뭐 큰 이 수급 자체를 바꿀 수 있을 정도의 큰 수급은 아니었다고 보고요. 장막판에 이렇게 들어왔던 수급은 또 꽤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매수를 할 때 뭐 한 주, 10주 이렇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단위수가 훨씬 더 커지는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다. 그런 매도가 많았다. 이제 그런 개념에서 놓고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수급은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뭐 크게 걱정할 정도의 구간은 지금 아니고요. 지금은 오히려 시장 쪽에 조금 더 이 포커스를 좀 맞춰서 보고요. 시장이 꼭 안 올라도 돼요. LG화학 지금 현재의 흐름을 보면요. 시장이 무조건 많이 올라가야 돼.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 시장이 무난하게 급등락만 아니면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 변동성을 좀 줄여가는 흐름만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얘는 지차트 알아서 만들어갈 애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림은 괜찮은 그림이고요. 그 정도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